저에 대해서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고.
끝나고 나서의 어떤 카타르시스?
도전을 이룰 수 있게 된 것 같아 뿌듯합니다.
누구나 할 수 있는 프로그램, 누구나 올 수 있게 어, 열어두고 있습니다. 앞으로 이런 프로그램들이 주변에 보인다면 처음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기획되고 만든 것이니까 어, 부담 없이 나도 한번 해볼까? 라는 생각이 든다면 언제든지 어, 참여하시길 제가 권장드립니다.